아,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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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씨. 대박이네. 타나토가 없는 게 어디냐. 아, 진심 너스는 제가 파해법을 모르겠어요. 뭐, 옷장 속에 들어가야 돼, 말아야 돼. 아이고. 근데 맞겠다. 어떻게 도는지 봅시다. 어떻게 돌기는 돌기도 전에 맞았는데. 기지 말고 치료를 하는 편이 낫지 않았을까요? 오, 잘 오는데. 아니, 왜 치료를 안 해줘? 치료를, 치료를 해, 치료를. 뭐 하는 건데. 치료를 해, 치료를. 할아버지도 좋겠다. 저거, 오, 오. 할아버지 고수인데. 할아버지 고수인데, 고수. 야, 들켰다, 들켰다. 하, 이거 어쩌지.
아, 돌리고 있다. 야, 야, 터트리면 어떡해. 일로 온다. 할아버지가 터트려서 그래. 터트려서. 할아버지 유품 제가 돌릴게요. 판 망했는데? 보너스 상자 일이야, 보너스 상자 일. 잘해봤자 개군데. 버스가 되게 정렬 잘 타네요. 찾아서 온 게 어디야. 이거 터트려서 왔다, 터트려서. 공가? 껴야 되나. 할아버지 되게 오래 버틴다. 드디어 하나 돌렸어. 이것도 많이 돌려놨네. 빨리 돌립시다, 빨리. 쫓고 있으니까. 이거를 누가 돌리고 있었던 거지? 아, 제발 그레이드 좀 맞추고 싶네요. 그럼 내가 이거 두 개 돌리고 죽으면 밥값은 하고 죽는 거겠지? 어, 바로 구했어. 저기 있는 발전기 돌려야 되죠. 근데 문제는 이것도 다 돌려가는데. 할아버지, 와, 이거를 <laughs> 창문 넘는 걸 안 보네. 아니, 내 나름, 내 나름대로, 내 나름대로 그거 한 건데. 심리전을 내가 건 건데. 하, 이거 터지네요. 그래도, 그래도 두 개, 두 개에 두 명. 두 개에 두 명. 두 개에 두 명. 오, 시청자 늘었다. 오, 오, 시청자 늘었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퍼블. <laughs> 뭐야, 점수 왜 이래? 어, 점수 왜 이래? 내, 점- 내 점수. 애들 잘하네요. 역시, 뭐야. 불굴 칼질. 역시, 짬바, 짬바는 못 이깁니다. 역시 플레이 많이 한 짬바는. 조인 로비. 시청자, 새로 오신 시청자분 안녕하세요. 저는 자기소, <laughs> 자기소개 할까요? 자기소개 하지 말까요? 마음에 드시는 대로 제가 자기소개를 하든지 말든지. 세 명이나 본다고? 말도 안 돼. 두 명, 두 명이라 돼 있는데. 방 잡혔다. 일랭을 가면 그래도 데바데 스트리머 분들하고 잡힐 것 같은데 판다가 토막난 이후로는 올라가기가 쉽지 않네요. 즐거운 추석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큰 집이 아니고 큰 집에, 큰 집도 아니라서 올라갈 <laughs> 걱정도 없고 그래서 아주 편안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블러드 파티 썼네. 시청자 목록에 나랑 한 분 계시니까 두 명이겠죠. 이게 반영이 늦게 되더라고요. 세 명이었다가 두 명이었다가.
원래는 들어오시는 분들 닉네임을 막 읽어드렸는데 그런 걸 싫어하시는, 싫어, 아니, 그러니까 그, 그닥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다고 해서 그런 걸 고쳤어요. 소 있는 쪽으로 도망가면 되겠다. 코가 자꾸 막히네요. 러시아. 러시아 이게, 이게 될 수 있어? 삼, 삼블러스인데? 여보세요. 삼블러스라니요. 여보세요. 삼블러스라니요. 아, 이렇다니까. 다른 일랭들 스트리머 따라한다고 눈앞에 보이는 거 바로 돌릴락 하면 이렇게 돼. 봐봐, 돌리지, 저거 안 돌렸으면 퍼블 아니었을걸요. 저거 안 돌렸으면. 삼블러스야. 뭐야. 야. 야. 심리전. 야야야. 나 좀 그만 쫓아와라. 나 좀 그만 좀 쫓아오면 안 되겠냐? 아, 이거 잘못 돌았다. 아, 근데 좀 이걸로 많이, 많이 괜찮았네요. 나름 괜찮게 돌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마지막에 좀 실수가 있었는데.
아, 이거 퍼블이야. 근데 발전기가 왜 이렇게 안 돌아가냐? 발전기가 왜 이렇게 안 돌아가니? 너네 제, 제발 나를 나의 어그로를 좀 데리고 가주지 않을, 않을래? 야, 아, 씨발. 심리전. 돌, 그냥 돌걸. 아, 이런. 발전기 세 개 정도면 제가 많이 끌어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스 상대로. 너스 상대로. 삼 불이었는데. 삼 불이었는데. 그것도 루인, <laughs> 루인도 있었는데. 몇이었냐? 이 불에 삼 불에 삼 불이었네요. 삼 불. 삼 불 너스. 삼 불 너스로 저 정도면 많이 버텼다고 생각해. 발전기 루인, 루인 있었나? 루인 넣고 세 개? 혼자, 혼자 하는데 랭크가 쭉쭉 떨어지는구만. 오늘 켰을 때 육, 육 랭에 사 버플 아니었나?